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대전지구 임수빈 간사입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가까운 친구는 누구인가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존재인가요? 또 여러분은 그들에게 어떤 친구가 되어주고 있나요? 오늘 말씀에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전해준 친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본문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수일 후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바로 앞장인 일 장 이십일 절에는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귀신을 쫓아내고 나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 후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수일 동안 그곳을 떠나 한적한 곳에 계시다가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가버나움의 한 집에 머물고 계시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내 그 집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여든 사람들로 인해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필요한 것을 예수님을 통해 얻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기적을 보고 싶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병 낫기를 갈망했던 병자들, 그리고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따라온 사람들 등 갖가지 이유들로 모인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결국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이 절에서 예수님이 전하신 도에 대해 알고 싶었던 사람들이라기보다는 단순히 기적을 체험하고자 모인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모인 사람들을 막으시거나 물리치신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목적을 가진 우리들이라고 할지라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있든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도 바뀔 수 있고 또 우리의 의도도 자연스럽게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변화의 주인공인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이 그러했습니다. 이 네 명의 친구들은 중풍병자의 병이 낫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나병 환자와 귀신 들린 사람도 고치셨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친구도 낫게 해줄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네 명의 친구들은 중풍병자를 침상에 메워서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신 집 주변에는 이미 수많은 인파로 인해 비집고 들어갈 틈도 없었습니다.
도저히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께로 갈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던 신락 같던 한 줄기 희망이 무너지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국 지붕을 뜯어 예수님을 만나는 기지를 발휘합니다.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들이 이렇게까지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친구의 병을 낫게 해주고 싶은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나을 수 있다는 간절하고도 적극적인 믿음이었습니다. 친구를 향한 사랑과 예수님을 향한 적극적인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어떠한 장애물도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결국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즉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병 고치러 온 중풍병자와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은 일시적인 문제 해결보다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 즉 죄사함이라는 진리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는 중풍병을 고치고 있는 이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 선지자나 능력 있는 의사의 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결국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이 한마디로 인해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시선이 중풍병자에게서 이제는 예수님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기적의 손길에서 이제는 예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도로 화제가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육 절의 몇몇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죄사함을 선포하는 예수에 대하여 있을 수 없는 일이며 이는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것은 당시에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대하기는 하였지만 그 메시아가 예수의 주장처럼 신적 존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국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지 못한 불신앙이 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불쾌하게 여기는 몇몇 서기관들의 생각을 미리 아시고 다시 그들을 위해서 질문하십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라고 말입니다. 이는 수사학적인 질문으로 일어나 걸어가는 일이 더 쉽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병을 고치는 일은 하나님의 능력을 입은 사람에게는 가능한 일이지만 죄사함을 선포하는 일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불가능한 일을 선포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성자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기관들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구원의 선물과 치유의 은혜는 자신이 병든 자이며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는 은혜임을 말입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고 해결할 수도 없는 병든 자이며 죄인임을 깨닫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찾게 되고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 중에 여전히 자신이 중풍병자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분들을 위해 네 명의 친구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자신이 병든 자이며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을 찾아 구원을 기쁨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